히브리서 6장 1절로 20절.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닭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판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1절로 20절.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 히브리서 저자는 믿음을 저버리는 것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즉 믿음의 기초에 대한 가르침을 받은 사람도 믿음을 저버릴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직면한 핍박과 어려움 앞에서 믿음을 버리지 말 것을 권면하는 서신입니다. 성도의 삶에는 언제나 핍박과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르침을 받은 사람도 견디지 못하고 믿음을 버리게 될 수 있습니다. 본문은 이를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버린 자들은 경건의 능력이나 모양 그리고 소망을 잃어버리게 되며 결국 심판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저자는 고의적인 배교, 믿음의 거부는 예수 그리스도를 공개적으로 모욕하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웃음거리로 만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때문에 성도는 자신을 위해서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위해서 신앙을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믿음을 버리는 자에겐 심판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는 자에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가 주어집니다. 아브라함은 믿음과 인내로 약속을 성취받았습니다. 본문은 이를 언급하며 성도들에게 믿음과 인내의 소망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취소되거나 변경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언제나 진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므로 그분의 말씀 역시 변함없이 성취됩니다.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는 성도에게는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궁극적인 기쁨을 주어집니다. 이러한 소망이 성도들 앞에 열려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성도 여러분, 핍박과 어려움 앞에서도 인내하며 믿음을 저버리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성도에게 준비하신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은혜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을 신뢰하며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의 경주를 온전히 감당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